네, 그 요한계시록 말씀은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다라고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보이지 않는 세계는 존재합니다. 가장 쉽게 알 수 있는 방법은 여러분들 우리가 요즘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아이디어이죠. 근데 아이디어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 아이디어를 우리가 실행하기 시작할 때 보이는 것이지, 보이지 않지만 우리는 그것이 존재한다라는 것을 알고 있죠. 성경은 계속해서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세계가 있고 또 그 세계 또한 실질적인 현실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적 세계가 우리 눈에 보이기 시작한다면, 그렇다면 그때부터 우리의 삶은 달라지게 됩니다. 세상이 말하는 그런 쾌락과 행복을 추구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룩한 삶을 살아가고자 하는 열망이 우리 안에 생기게 될 것입니다. 지금 만약 여러분의 신앙생활이 너무나도 건조하거나 무의미하거나 또는 어떤 열정이 느껴지지 않거나 그냥 겨우겨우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면, 그건 우리의 시선이 어디에 있는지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만약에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께 향한다면, 우리의 시선이 정말 주님을 바라보고 있다면, 그때부터는 우리 안에서는 열정이 일어날 것이고, 그리고 이런 어, 건조한 또 그리고 어, 이 냉담한 우리의 신앙생활은 다시 즐겁고 열정적이고 기쁨이 가득한 신앙생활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또 우리가 또 저를 포함해서 우리 모두가 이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통해서 바로 그 영안이 열리기를 소망합니다. 정말 우리의 신앙은 그냥 다른 종교들처럼 우리가 꾸며내거나 우리가 상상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 존재하는 영적인 세계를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 존재하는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뭐 몇 명은 만나고 몇 명은 보지 못하는 그런 예배가 아니라 전 여러분 한 분 한 분 모두가 다 그 영적인 세계를 보고 또 그 하나님을 만나기를 소망합니다. 자, 우리가 지난주 요한계시록 그 일 장에서 보면요. 요한계시록 일 장은 밧모섬에서 강제 노역으로 끌려갔던 요한이 어떻게 주님을 만났는가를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 자신이 유배되어 있다는 그 상황, 되게 비참한 상황이죠. 그러나 주님을 만남으로써 아, 이 지금 내가 처한 이 어려운 현실이 전부가 아니구나.
하나님께서는 내가 생각했던 그 모든 두려움, 특히 그 당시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제일 두려워했던 바로 로마 황제가 모든 권력의 전부가 아니라 그도 언젠가는 죽을 것이고 또 모든 황제들이 극복하지 못하는 그 죽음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가 참된 왕이시고 또 나와 함께하고 계시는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것이죠. 그것은 그에게 큰 힘이 되었을 것이고 또 큰 기쁨이 되었을 것입니다. 자, 그러나 주님을 만난 기쁨도 잠시, 이어지는 우리가 요한계시록 이 장과 삼 장을 보면 주님께서 그 요한이 목회하고 또 가르치고 또 계속 신경을 썼던 일곱 개 교회에 대해서 평가하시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근데 그 평가는 분명히 칭찬도 있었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되게 혹독한 평가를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심각한 영적 상태에 그 교회들이 놓여있다는 이야기를 우리가 이 장과 삼 장에서 보게 됩니다. 특히 마지막으로 저희가 보았던 라오디게아 교회 같은 경우는 입에서 뱉어내시겠다라고 말할 정도로 정말 심각한 상황에 있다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 교회가 진짜 처해 있는 문제는 외부로부터의 공격이 아닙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예를 들어 지금 여러 가지 이념적인 공격들이 우리도 있죠. 성경은 분명히 동성애를 반대하고 있지만 세상은 동성애에 대해서 찬성하고 있습니다. 그랬을 때 우리는 어떤 포지션을 취해야 되는가에 대한 항상 고민이 있죠. 사랑을 외치면서도 동시에, 그러니까 포용을 외치면서도 동시에 죄를 분명하게 죄라고 말할 수 있는 그 지혜가 필요한 시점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그런 외부의 공격이 아니라 우리 내면의 이기심과 하나님이 아닌 나를 더 중심으로 섬기는 그 나만의, 나만을 생각하는 이 마음과 악한 마음이 더 위험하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진짜 적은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있고, 진짜 문제는 밖에 있는 세상의 어려운 박해나 현실이 아니라 바로 지금 내가 하나님을 제대로 믿고 있지 않는 것이 가장 큰 위험이고 그것이 정말 도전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어쨌든 요한은 답답한 상황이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찾아갈 수도 없고 만날 수도 없고 그들에게 전할 수 없는 이 상황 가운데서 그가 할 수 있었던 것은 이 고립된 섬에서 그냥 그 교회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이 더 무너지지 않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마 전부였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 만남이 이제 예수님과의 첫 번째 만남이었다면 이제 두 번째로 예수님이 다시 찾아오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이 오늘의 이제 사 장의 말씀인데요. 우리 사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 일 후에 내가 보았습니다. 보십시오. 하늘에 열린 문이 있고 전에 내가 들은 그 음성, 곧 나팔 소리같이 나에게 들린 음성이 말했습니다. 이리로 올라오너라. 그러면 내가 이후에 마땅히 될 일들을 네게 보여주겠다. 나는 순식간에 성령에 사로잡히게 됐습니다. 보십시오. 하늘에 보좌가 있는데 그 위에 누군가 앉아 계셨습니다. 아멘. 자, 예수님이 다시 요한을 만나셨을 때 요한은 하늘의 문이 이렇게 있고 그 문이 열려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곳으로 올라오라고 하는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되죠. 저희가 저번 주에도 보았지만 성전과 성전이라는 장소는 이 하늘과 땅을 이어주는 곳이라고 저희가 저번 주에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요한계시록 일 장에는 예수님이 계셨던 곳이 일곱 개의 금촛대가 있고 주님 또한 이 제사장의 옷을 입고 있는 모습을 통해서 아, 그곳이 성전이구나, 하늘과 땅을 연결하고 있는 그런 어떠한 중간지대구나라는 것을 보았다면, 이제는 두 번째로 찾아오셨을 때 주님은 더 이상 그 중간지대가 아니라 하늘로 올라오라고, 아예 그냥 하늘로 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함으로써 이제는 이 땅이 아닌 정말 하늘에 있는 천상으로서 오라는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 요한계시록 사 장부터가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그 요한계시록의 모습이 이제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뭐 여러 가지 환상들과 또 심판들과 그리고 이해할 수 없는 생물들이 이제부터 등장하는데요. 근데 그 이유는 이 땅이 더 이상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이 땅에 대한 이야기는 하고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영적으로 보이진 않으나 현실인 바로 영적인 세계가 이때부터 열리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자, 근데 요한이 이제 하늘로 가면서 그 하늘에서 보, 여러 가지가 보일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중에서 가장 먼저 소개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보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 순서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가 무엇을 가장 먼저 이야기하고 있는가. 근데 오늘 말씀을 보면 그것이 하늘의 보좌, 그러니까 왕이 앉아있는 자리다라고 할 수 있죠. 하늘의 보좌를 제일 먼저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 저번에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 고대 유대인들 또 고대 사회에서는 하늘의 보좌에서 무엇인가 신이 결정을 내리면 땅의 모든 것들이 다 그대로 변화가 되고 바뀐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늘의 보좌가 어떻게 보면 모든 것들이 결정되어지는 가장 중요한 자리인 것이죠. 권력의 중심이고 모든 것들의 중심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특히 민주주의 사회에 살고 있는 우리는 왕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뭔가 왕의 보좌하면 잘 떠오르지 않을 수가 있어요. 아니면 무슨 사극에서만 보았던 그런 이제 조선시대 궁전에서 보는 그런 왕의 보좌처럼 생각할 수 있는데, 근데 그것이 아니라 왕의 보좌라는 것은 지금도 있는 것이죠. 지금도 현실인 것이고 지금도 하나님께서 거기서 말씀하실 때 진짜 변화가 우리의 삶 가운데 또는 우리의 땅 가운데서 일어나고 있는 곳이다. 이렇게 실질적인 곳이다라는 것을 좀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근데 그 보좌에 누군가 앉아있는 모습을 보는데, 저 제가 재밌게 생각했던 부분은 그것이 하나님이 그곳에 계셨다 이렇게 표현하지 않고 누군가 있었다라고 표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걸 좀 더 자세하게 우리 삼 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 앉으신 이는 벽옥과 홍옥 같고 무지개가 보좌를 둘러싸고 있는데 그 모습이 에메랄드 같았습니다. 자, 어떤 분이라고 소개하고 있죠? 사실 형체가 의도적으로 가려져 있다 이렇게밖에 표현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이런 모습을 띠고 있다 하지 않고 비유로만 설명하고 있는 모습을 보는데, 그 이유는 하나님의 모습을 사람의 말로 표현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말로 한계가 있기 때문에 예시들을 들면서 비유를 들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확실한 것은 보석과 같이 빛나고 있다라는 특징이 여기 나옵니다. 뭐 여러분도 생각해 보면 알겠지만 이 왕궁이 있는 곳은 보석이 가득한 곳입니다. 보석이 가득하고 아마 로마 제국의 황제 보좌도 많은 보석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황제의 옷도 보석으로 치장이 되었을 것이고 특히 왕관이 되게 다이아와 다이아와 여러 보석들로 치장되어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공간이 보석이던 입고 있는 옷이 보석으로 되어 있던 로마 황제 자신은 보석이 아니죠. 보석으로 치장을 할 수 있을 뿐 그가 보석이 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하나님 스스로가 보석이 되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 스스로가 그 영광을 나타내고 있고 그만큼 존귀하고 완전한 존재이다라는 것을 이 예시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특이한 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보좌를 무지개가 둘러싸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할 때 보통 무지개는 아치형이죠. 그러니까 반달의 모습으로, 반 동그라미의 모습으로 보이는데 원래 무지개는 동그라미입니다. 다. 그런데 이제 지형적인 문제 때문에 이제 반만 보일 뿐 원래는 전체가 동, 전체가 보일 수 있다면 동그라미로 나타나야 되는데, 근데 오늘 말씀에서 이 동그라미로 나타나죠. 그래서 보좌가 있고 보좌를 동그랗게 이렇게 그 무지개가 어, 두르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 무지개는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하셨던 약속이었어요. 내가 인간의 죄 때문에 더 이상 인간을 완전히 멸하지 않겠다. 그래서 완전한 심판을 이루지 않겠다라고 하는 그 약속이 바로 그 무지개입니다. 그러니까 무지개를 통해서 하나님은 계속해서 자신이 은혜의 하나님 또 자비의 하나님임을 계속 스스로도 상기하고 그것을 모든 만민에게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그 보좌의 모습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요한계시록 계속 읽다 보면요, 막 그 심판 중에 하나만이라도 나타나면 벌써 인류가 다 망했을 것 같은 거죠. 그래서 심판이 막 스물한 개씩 나오는데 그 중에 하나가 예를 들어서 지구에 별이 떨어져요. 그럼 우리가 생각했을 때 별 하나만 떨어져도 벌써 지구는 없어졌을 것 같은데, 근데 보면 항상 살아있는 사람들이, 남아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볼 때마다 한 두세 개 재앙이 지나고 나면 이 정도면 벌써 다 죽지 않았을까 생각하는데 아직도 또 있더라고요. 또 있고 또 있는데, 근데 더 놀라운 점은 그 사람들이 남아있다는 것보다 더 놀라운 게 그 말씀 뒤에 있는 구절이에요. 뭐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회개하고 돌이키지 않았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관심은 끝까지 심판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어려움과 고난을 통해서 그들이 빨리 깨닫고 이 세상이 나에게 줄 수 있는 것은 한계가 있다는 것, 이 세상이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빨리 깨닫고 돌이키기 원하신다라는 그 메시지를 계속 전하고 있다. 그러니까 그것이 오늘 이 보좌에서도 보이는 그 무지개의 상징이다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하늘의 보좌를 조금 더 우리 살펴보기 원하는데요. 사 절에서 육 절 말씀 같이 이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 보좌 둘레에는 이십사 개의 보좌가 있고 그 보좌에는 이십사 명의 장로가 흰옷을 입고 머리에 금면류관을 쓰고 앉아 있었습니다. 보좌로부터 번개들과 우르릉거리는 소리들과 천둥치는 소리가 나고 보좌 앞에 일곱 등불이 타오르고 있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일곱 영입니다. 또 보좌 앞에는 수정처럼 맑은 유리바다와 같은 것이 있고 보좌 가운데와 보좌 둘레에는 앞뒤로 눈이 가득한 네 생물이 있습니다. 자, 하나님의 보좌에, 보좌가 중앙에 있고 무지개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는 또 스물네 개의 작은 보좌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스물네 명의 왕이 있다 이렇게 보면 되고, 그들 또한 면류관을 썼다는 것은 통치할 수 있는 능력이 그들에게 있다, 그런 권리가 그들에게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이 스물네 개라는 것은 구약의 십이, 십이 지파와 신약의 열두의 사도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쉽게 이야기해서 구약의 열두 지파라는 것은 하나님께 택함을 받은 백성이라는 뜻이고, 그 다음에 신약의 열두 사도라는 것은 열두 사도들을 통해서 구원받은 모든 자들을 가리키기 때문에 우리까지 포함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모든 백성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정확한 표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과 함께 이 땅을 영원히 통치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보면 그 일곱 등불이 타오르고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다라고 소개하고 있죠. 하나님의 영이라는 것은 성령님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근데 성령님이 일곱 분이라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의 일곱 가지 특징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는데, 이것은 이사야서 십일 장 이 절 말씀을 이제 인용하고 있는 것인데요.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신다라는 말씀을 통해서 성령님의 그 속성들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속성이 여기 촛불을 통해서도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근데 유리바다가 있는데 수정처럼 생긴 유리바다라고 합니다. 성경에서 기본적으로 바다라는 것은 보통 어, 세상을 상징합니다. 세상의 그 바다의 풍파를 상징하고요, 세상의 어려움과 세상의 문제점들을 상징하는 것이 기본적으로 이 바다인데, 근데 여기서 이 바다는 어떻죠? 잠잠하죠. 오히려 유리와 수정처럼 아예 굳어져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풍파로 흔들리는 그 세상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완전히 평정되어 있는, 완전하게 그 이 평평하게 되어져 있는 바다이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그러니까 이 흔들리는 바다라는 것이 만약에 죽음을 상징하고 세상에 그걸 상징한다면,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그 바다를 넘어서면 구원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홍해를 넘어섰을 때 이스라엘 백성이 구원을 받았고, 요단강을 넘어섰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구원을 받아서 가나안 땅에 들어간 것처럼 이 바다를 넘어가지고 예수님이 앉아있는 또는 하나님께서 앉아 계신 보좌로 들어간다는 것은 구원의 자리로 들어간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자, 정리해보면요, 주님의 보좌는 주님 스스로가 보석처럼 빛나고요, 무지개가 둘러싸여 있고, 그리고 이십사 개의 또 다른 보좌들이 그것을 둘러싸서 이 왕 중에 왕이시다라는 것을 표현하고 있고, 그리고 바다가 있어가지고 근데 그 바다가 평평함으로써 더 이상의 문제와 아픔과 고통은 없고 오로지 구원받은 자들이 그곳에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 이것이 이제 천상의 모습이다라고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까지는 이해하기 쉽죠. 이제 네 생물 이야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거기에는 네 개의 생물들이 주님을 둘러싸고 있는데 그들이 어떤 생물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절과 팔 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첫째 생물은 사자처럼 생겼고, 둘째 생물은 송아지처럼 생겼고, 셋째 생물은 사람의 얼굴처럼 생겼고, 넷째 생물은 날아가는 독수리처럼 생겼습니다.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지고 있고 날개 둘레와 안쪽에는 눈들이 가득합니다. 그들은 밤낮 쉬지 않고 말했습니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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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 하나님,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시고 장차 오실 분이십니다.
자, 네 생물들은 각기 다른 모양을 하고 있죠. 사자, 송아지, 사람, 독수리처럼 생겼는데 공통점도 있습니다. 뭐냐면 여섯 날개를 가지고 있고 그 날개 앞뒤로 눈들이 가득했다는 것을 봅니다. 다른 성경의 말씀들을 보면 어떤 날개들은 자신의 몸을 가리고 있고 어떤 날개들은 날개 위에서 존재한다 이렇게 볼 수 있어서 여러 개 날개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천사가 날개가 두 개다. 그거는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네. 여섯 개다가 정확한 성경적인 표현이다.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자, 여기서 특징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벌써 느끼시죠? 뭐냐면 평상시 볼 수 있는 생물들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세계를 좀 떠나 있다. 이제 이것이 느껴지는 것이고, 이젠 더 이상 인본적으로 인간 중심적인 어떠한 세상이 아니라 우리가 알고 있는 세상이 아닌 또 다른 세계가 존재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네 개의 생물들의 특징은 바로 모든 피조 창조물들을 상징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찬양하고 있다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세계의 피조물들이 창조하고 있다, 그러니까 찬양하고 있다는 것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 그들이 만들어진 역할을 보니까 팔 절에 계속해서 쉬지 않고 찬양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보는 이 요한계시록 사 장에는 찬양이 두 번 등장합니다. 첫 번째가 네 생물의 찬양이고 그것이 방금 우리가 읽은 팔 절이고, 그 두 번째가 이십사 장로들이 이어서 하는 찬양이 있습니다. 이십사 장로의 찬양까지 보고 그 다음에 그 의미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도 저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생물들이 영원토록 사시는 보좌에 앉으신 분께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드릴 때 이십사 명의 장로들은 보좌에 앉으신 분 앞에 엎드려 영원토록 사시는 분께 경배하고 자기들의 면류관을 내려놓으며 말했습니다. 주 우리 하나님이시여, 영광과 존귀와 능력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십니다. 주께서 만물을 창조하셨고 주의 기쁘신 뜻으로 인해 만물이 존재했고 또 창조됐습니다. 이 네 생물들에 이어서 이십사 장로들이 찬양할 때에 엎드려서 자신의 통치권을 상징하는 면류관을 내려놓는 것을 이제 보게 됩니다. 그 두 번째 찬양시는 우리 주 하나님이시여 영광과 존귀와 능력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다라고 하면서 주께서 만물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주의 기쁘신 뜻으로 인해 만물이 존재됐고 또 창조했다라는 그런 찬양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팔 절과 그리고 또 십일 절의 찬양을 보면 공통점은 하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아갈수록 그것은 찬양으로, 경배로, 예배로 이어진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드리고 있는 이 예배가 정말 진정한 예배로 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누구신지가 명확하게 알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갈수록, 더 하나님을 만날수록 우리는 경배할 수밖에 없고 찬양할 수밖에 없고 그분을 높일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이 자연스러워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직 어색하다면, 아직 무엇인가 이것이 인위적이라고 생각된다면 그것은 그만큼 내가 하나님을 더 깊이 알지 못한다, 이렇게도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죠. 자, 이렇게 우리가 요한계시록 사 장 오늘 전체 내용을 좀 살펴보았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지금 일상을 살아가는 우리가 지금 이 내용이 우리한테 어떤 의미이고 또 어떻게 이것이 적용해야 될지에 대해서 나눠보고 설교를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첫째로는 오늘 본문은 어쨌든 천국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결국 갈 곳은 그곳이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곳의 특징이 계속해서 예배하는 곳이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삼위일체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는 곳이 바로 우리가 가는 곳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그것은 내가 창조된 목적이, 내가 지금 숨쉬고 있는 이유가 결국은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이구나 라는 것을 암시하고 있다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어제 이제 토요일 주일 예배 때 저희 교역자들은 다 의무적으로 예배를 드리는데요. 이제 이재훈 목사님이 이 부분에 대해서 설교하다가 어떤 분이 이렇게 이야기하셨다라고 하더라고요. 뭐냐면 어, 천국 가면 이렇게 지루한 예배를 영원토록 드려야 한다는 말입니까? 라는 질문을 하셨다는 거예요. 갑자기 그 뭔가 천국에 대한 기대감이 줄어들고 있다고 생각할수록 내가 이 예배를 계속 드려야 하는가 생각하니까 줄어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셨는데, 근데 그 이제 이재훈 목사님 그러셨대요. 이 천국의 예배는 우리의 지금 예배처럼 이렇게 지루하지 않다. 근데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설교가 없다. <laughs> 네, 오늘 말씀의 특징 중에 하나기도 하죠. 잘 보세요. 설교가 존재하지 않아요. 찬양만 존재하는 걸 볼 수 있는데 그 이유는 예수님이 직접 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이제 누군가 제삼자가 나와서 하나님에 대해서 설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 보이니까요. 누군가 대신해서 말씀을 깨닫게 소개할 필요가 없죠. 왜냐하면 하나님 직접 말씀하시면 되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설교 시간은 없다. 이것이 가장 큰 위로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뭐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저도 예배 드릴 때 저 스스로도 설교 시간이 어떨 때 쉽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설교를 준비한 제 입장에서도 보면 여러분의 표정을 보면 쉽지 않아요. <laughs> 근데 네, 어떨 때는 아 뭔가 내가 뭔가 잘못하고 있구나라고 생각이 들 때도 있고, 그게 저만 잘하면 된다는 생각이 항상 들 때가 있는데, 지금 우리가 드리고 있는 이 예배가 진짜 우리가 평생 드릴 예배의 모습의 어떠한 일부분이지, 정말 천상의 예배는 드릴 수밖에 없는 예배인 것이죠. 하나님을 정확하게 보고 더 깊이 알아갈수록 우리는 기쁘게 기꺼이 쉬지 않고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할 것입니다. 그 경험이 근데 지금부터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 경험은 죽고 나서의, 우리는 사후세계 종교가 아닙니다. 지금도 경험되어질 수 있는 것이죠. 어떻게 경험되어지죠? 그 하나님을 볼 수 있다면, 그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고 만날 수 있다면 지금도 우리는 그 예배에 동참하게 되는 것입니다. 천상의 예배에 동참한다, 이렇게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세상은 우리를 호모사피엔스라고 부르죠. 어, 직역하면 지혜로운 인간이라는 뜻인데, 그러니까 인간이 중심이 된다라는 것을 세상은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성경은 우리를 어떻게 보고 있죠? 호모 아도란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배하는 인간이다. 우리는 지혜로운 인간이 아니라 우리는 창조의 목적은 예배하는 인간으로서 창조되었다는 것이죠. 그 사피엔스와 아도란스의 가장 큰 차이는 인생의 중심이 어디에 있냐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이 보여주는 것은 하늘의 보좌가 중심에 있다는 것이죠. 내가 그 중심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내 인생의 중심이 아니라 하늘의 보좌가 바로 그 중심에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근데 이 질문을 할 수밖에 없죠. 예배하는 존재로 창조되었는데 우리가 어떻게 매일 예배하지? 지금 이 장소를 떠나고 나면 어떻게 계속 예배할 수 있을까? 이 질문을 우리가 하게 됩니다. 근데 그 답도 오늘 말씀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우리의 삶의 중심에 두는 것입니다. 내가 무언가 결정할 때 하나님의 뜻을 중심에 두는 것이죠. 내가 누군가 만났을 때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 사람을 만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무엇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이 그 중심에 있다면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것이 오늘 이 말씀이 보여주고 있는 예배의 참된 모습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러니까 특정한 행위와 행동을 하는 것이 예배의 전부가 아니라 바로 항상 하나님을 중심에 두는 삶, 그것이 진정한 예배다라고 생각되어집니다. 끝으로 천상의 예배는 우리가 일상에서 땅만 바라보는 인생이 아니라 바닥만 바라보고 살아가고 세상의 문제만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늘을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을 가르칩니다. 제가 예전에 음대에서 작곡을 배울 때 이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뭐냐면 방이 좁으면, 특히 이 천장 천고가 낮을수록 상상력이 줄어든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천고가 높은 곳을 갈수록 그것이 생각보다 꽤 우리의 그 영향, 상상의 영향력과 그리고 또 우리의 생각의 폭을 넓혀준다, 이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요. 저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우리가 땅만 바라보고 있을 때 우리의 생각은 딱 거기서 멈추게 되는 것이죠. 내가 어떤 직장을 가야 되지? 내가 어떤 학교를 계속 공부하면 나가야 되지? 내가 앞으로 어떤 사람을 만나야 되지?에서만 끝나는 것입니다. 다 필요한 것이지만 그걸 넘어서는 하나님의 역사, 그 이후에 있는, 그 이상으로 있는 꿈을 우리는 품고 살아가야 될 존재인데 우리가 그것을 놓치고 저 땅만 바라보고 있다. 이것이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배워야 되는, 우리가 넘어가야 되는 부분이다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생존을 넘어서 예배하는 삶, 세상에 있는 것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삶, 그것이 하나님을 나타내며 하나님을 중심에 두는 삶을 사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